자, 오늘 볶음밥 계란말이 한번 해볼게요. 정수기 뜨거운 물에다가 스팸 이렇게 기름 좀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건져줄게요. 호박 80g 이렇게 해서 썰어서 송송 다져줄게요. 양파도 80g, 다 안 해도 되겠다. 50g 택 할게요. 자, 당근은 채 쪽만 이렇게 썰어서 넣을게요. 파프리카 20g, 청양고추 하나. 자, 스팸도 똑같이 이렇게 잘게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계란 5개, 소금 조금 넣어야 돼요. 한 꼬집, 두 꼬집만. 참기름 한 방울, 두 방울만. 자, 아보카도유, 양파, 호박 다 넣어 들어갔어요. 스팸. 밥은 수북하게 한 공기. 양념 좀 넣어야겠다. 간장 반 스푼, 진간장, 그리고 멸치액젓 반 스푼.
자, 이렇게 해서 쫙 펴주세요. 쫙 펴서 누가줍니다. 밑에를. 이렇게 접어주세요. 누가지면. 자, 기름 좀 발라주시고요. 계란을 부어주세요. 계란. 다 맞춰야 됩니다. 불은 약불로 줄여주세요. 잘 뒤집어줘야 되는데
떨리는 순간.
넓은 걸 해야 돼.
엄마 왠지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에게 기회를 한번 줄래? 해봐 그래.
그럼 넓은 걸 넣어도 되고 짧은 걸 뒤집어 보자. 잘하는가.
아, 근데 이게 밥이라서 좀 위험하긴 하다, 엄마.
너무 그래 하면 안 돼.
엄마 이게 안 될 것 같은데. 밥, 아니 일단 밥이 안 붙는데. 자.
<laughs> 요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<laughs> 그래 저기 하면 되지.
아, 맞네.
<laughs> 뒤집을게 한번. 그러면 자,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여다 계란물 또 부어.
이것도 쉽지 않구만.
이것도 쉽지 않지.
오.
초보자는 쉽지 않지요. 들어가서 앞으로 당기고 여기도 잘 익혀줍니다. 세워서 좀 익혀주고.
다 됐습니다. 발로 가지고 조금 단단하게 이렇게 해줄게요. 이래 놓자.
아주 예쁘게 잘 됐어요.
여기는
안 부서지네요.
계란국을 만들어서 먹어야 되는데. 맛있다. 그래가 도시락 싸가면 돼요. 여기 뒤집기 힘들면 치즈 좀 넣으세요. 그나마 착 달라붙어서 뒤집기 좋아요.
모짜렐라 치즈.
밥을 이래 뒤집으려고 하면 깨질 수가 있으니까 계란으로 덮으세요. 덮어가지고 나중에 뒤집으면 됩니다.
맛있네요.
맛있다. 안 그러면 이건 못 뒤집어요.